안녕하세요, 빡동처럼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복장이 좀 특이하죠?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저희 조기축구의 야유회를 가는 날입니다. 야유회 장소는 경기도 양평이고요. 원래 동네에서 열 시 출발해서 열두 시에 점심 식사하러 이제 막국수집에 가는 건데, 저희 동갑 친구들끼리 좀 더 일찍 출발해서 빠지에서 놀다 가자고 의견이 나와서 저희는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해서 지금 여덟 시 반 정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빠지 가기 전에 간단하게 요기하려고 씨유 앞에서 마실 거랑 삼각김밥 사서 먹고 빠지로 가겠습니다.
아, 저기서 대회 갔거든?
자, 이제 가평 빠지, 아, 가평이래. <laughs> 자, 양평 빠지에 도착했습니다. 후! 해, 해, 빨리 해, 해, 해.
여기야?
어. 자, 여기 세시봉 수상 레저.
그래서 빠지야? 씨.
그래서 빠지래잖아.
도착해서 옷을 다 갈아입었습니다. 옷도 전부 다 세트로 갈아입고 이제
그냥 맨발로 가자.
근데 이거
타러 갑니다. 아, 아! 자, 이제 기구 타려고 헤드기어도 쓰고 조끼도 입고 다 같이 타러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기구들이 쫙 있어서, 야, 물에 빠져도 다 수영할 수 있지?
아,
어. 헤비급, 헤비급. <laughs> 오씨. 안양 마동석입니다. 어우, 재밌겠다. 친구들이 이렇게 여섯 명이서 우르르 온 적은 처음이네. 어, 물에 빠졌다.
와, 씨, 졸라 차가워.
아, 혁준 화끈하게 들어가라.
야, 일단 어 구명조끼 뜬다, 뜬다. 시원하네. 뜬다고? 뜬다, 뜬다. 뜨지 않게 만들어. 어, 씨, 떴다, 떴다.
자기는 입수해야 되니까. 아, 근데 물 차갑나? 차가워. 입수, 입수, 입수.
야, 기어를 잘 써야지.
머리가 작아서 그래.
어?
뭐?
어, 맞아, 맞아.
좀 커, 근데 이거.
이게 딱 적당한 것 같은데?
근데 물 괜찮은데?
오.
야, 마지막 인사 한 번씩 해줘. 안녕. 안녕. <laughs>
오야, 야야, 오, 오.
잘 가. 잘 가, 얘들아.
하나 타고 두 번째 탑니다.
그 만에 바로 그냥 무릎 꿇었는데.
사장님, 이거는 이름이 뭐예요?
그 이름 뭐였지? 호떡이었나? 호떡이었던 것 같습니다.
호떡.
호떡 이름도 호떡.
호떡 타고 와.
호떡.
<laughs> 야, 도영아. 야, 시체 뭐야? 이 시체 뭐야? 새우야, 뭐야?
아 진짜 존나 존나 힘들어.
야.
아, 진짜 존나 아파. 아.
야. 야. 아, 존나 웃기네.
두 개 타는데 어땠어?
아 너무 힘들어.
아, 이거 너무 힘든데요?
어, 이 전완근이 빡세게 힘들어가네.
나 마지막에 현동이가 나, 나, 나 이러는 줄 알았어.
어.
나, 나, 나 이랬는데 애들이 안 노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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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.
제일 한량이네. 이제 아까 두 가지 탔고 이제 또 두 개 더 타러 내려왔습니다. 나머지 두 개가 더 빡세다가 하는데 긴장하고 있는 혁준이.
돈다. 재밌었어?
제가 먼저 내리면 빠지나요?
멘트 없냐?
세 번째 거, 세 번째 거는 좀 두 번째 거보단 조금 수월 수월. 근데 시원하고 재밌네.
재밌었어?
이지 이지.
이지? 야, 너 뭐하냐? 한 명, 한 명 더 던져야 되는데. 이제 마지막.
마지막 네 번째 거.
이거 이름 뭐예요? 헥사곤.
회전초밥. 헥사곤 아니고 핵상어?
헥사곤.
핵상어? 핵상어.
진짜.
아, 정말 재밌었다. 전쟁이었다. 어.
와, 이현우 무슨 씨.
살아왔냐?
아. 이거 세 명 떨어졌어, 세 명 떨어졌어. 자, 저희 이제 네 개 다 탔는데 마지막 게 헥, 헥사곤? 핵상어. <laughs> 헥사곤이라고 하는 건데, 어우, 그 진짜 재밌었어요. 자, 거의 남을 떨어뜨리기 위한 혈투. 육채미.
동치미?
오.
<laughs> 존나 요염해 이씨.
육채미 투. 노총각.
내가 왜 노총각이야?
총각이지.
내가 왜 노총각이야?
오.
나 진짜 다 온몸이 아파.
야, 재밌게 탔습니다. 어.
고관 빨로.
결국 다섯 명 다 한 번씩 빠졌어요.
아니 다 쓸렸네.
어우, 재밌네.
예, 막.
나 씻으러 가자, 씻으러 고!
이현 때문에.
물놀이 마치고 씻는 거까지 끝냈습니다. 이제 저희는 일행들이 있는 식당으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좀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할지 고민 중 고민해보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일 편은 이 빠지 영상으로 마무리 짓고 이 탄을 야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자, 이제 가자!